2부는 1부와는 달리 남해 지역의 불사를 중심으로 이야기가 전개가 될 예정입니다. 남해 지역의 불사라고 하면은 가장 먼저 떠올릴 수 있는 것이 이제 그리고 가장 대표적인 것이 남해 그 대장 분사도감 이야기일 것입니다. 그래서 오늘 준비된 발표 두 가지 전부 다 이제 그 남해의 그 분사 대장도감과 그 도감을 뒷받침을 했었던 정안가의 이야기, 그리고 뭐 그 주요 판각지였던 사찰들, 이런 이야기를 중심으로 내용이 전개될 것 같습니다. 그런데 이런 오늘 준비된 발표 두 가지는 이제 역사학적으로도 두 가지 의미가 있다고 생각이 되는데요. 일단 첫 번째는 이제 남해 분사 대장도감이라는 거를 가지고 고려시대 내적으로 고려시대 이제 굉장히 다양한 것들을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키워드가 된다는 점일 것입니다. 일단 첫 번째로는 이제 뭐 분사 대장도감이기 때문에 대장경과 관련돼 가지고 고려의 불교 문화를 살펴볼 수 있을 거고요. 그 다음에 분사 대장도감이죠. 그래서 중앙과 지방의 연계 문제 뭐 이런 것도 같이 살펴볼 수 있을 거고, 그다음에 정안이라는 인물 자체가 이제 최희와 이제 천안매부 관계입니다. 그래서 중앙 정치 권력과의 관계 부분도 살펴볼 수 있을 거고, 그다음에 대장경이 조성이 될 때 왜 남해 지역에서 조성이 됐는가 하면은 사실 이제 운송 문제라든지 이렇게 해운 문제하고도 관련이 되거든요. 그래서 그런 경제적인 측면까지 다 한꺼번에 살펴볼 수 있는 중요한 키워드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다음에 두 번째로 이제 오늘 두 발표가 의미가 있는 점은 이제 중세 고고학하고 연결되는 발표들이라는 점일 겁니다. 불교사, 고려시대 불교사를 이야기를 하면은 흔히 보통은 이제 문헌사 중심으로 신앙이라든지 사상이라든지 이런 거 중심으로 이야기를 하는데, 오늘은 굉장히 재미있게도 두 발표 모두 다 이제 고고학을 베이스로 해서 이제 논의가 전개가 될 예정입니다. 그래서 굉장히 막연하게 우리에게 다가왔던 사상의 문제가 공간하고 결합이 되면서 구체적으로 이제 드러날 수 있는 좋은 기회가 될 거라고 생각을 합니다. 그 첫 번째 이제 발표를 해주실 분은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의 학예연구관이신 주영민 선생님이십니다. 발표 제목은 이제 자료집에도 있듯이 정안가의 세계와 불사 경영입니다. 이 주영민 선생님은 지금은 이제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에 계시지만은 사실 남해와 깊은 연관이 있는 선생님이십니다. 이 일제강제동원 역사관으로 오기 전에 남해군의 학예연구사로 이제 재직을 하셨었고요. 그리고 주요 전공은 중세 고고학으로서 고려시대의 이제 분묘라든지 출토품 아니면 건물지를 굉장히 많이 연구를 해오셨습니다. 그리고 그 속에서도 이제 정안가의 남해 불사 경영에 대해서도 또 연구 발표를 하신 적이 있어가지고 오늘은 그거와 관련된 내용을 이 자리에서 발표를 해주시겠습니다. 그러면 주영민 선생님 발표 부탁드리고요. 발표는 25분 전후로 해서 끝내주시면 감사하겠습니다.
안녕하세요. 주영민이라고 합니다. 사회자께서 저를 다 소개를 해주셔갖고 별다로 제가 소개 말씀은 안 올리고요. 그럼 바로 발표를 시작하도록 하겠습니다.
오늘 제가 발표 드리는 목적은 정안가에서 제조대장경 판각에 참여할 수 있었던 배경은 학계에서 크게 첫 번째 혼인을 통한 유력 가문과의 연대, 두 번째는 세거지가 남해와 하동인 점을 들고 있어요. 이 세거지가 남해와 하동인 점에 대해서는 제가 뒤에 유적조사에서 한번 더 부연 설명을 드릴 거고요. 세 번째는 불교계와의 친분관계를 들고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은 정안가의 남해 지역 불사 경영과 연결되는 문제입니다. 즉 정안가가 제조대장경, 고려사에 보면은 제조대장경의 거의 절반 가까이를 정안가에서 판각을 했다고 하는 기록이 나옵니다. 정안이 판각을 했다고 나옵니다. 이것은 일종의 수사적인 표현일 수가 있습니다. 그렇다고 하면 정안가에서 하동 남해 지역의 사원을 운영할 수 있었던 배경, 어떤 배경이 있냐. 이 배경에 의해서 두 가지를 놓고 알아볼 거예요. 첫 번째는 남할 여초의 그 하동 지역의 그 호족의 동향, 그 다음에 두 번째는 한참 이후에 정안가의 세계가 나오거든요. 이분들이 어떤 배경이 있었는지 출신에 대해서 한번 족보 자료를 놓고 살펴볼 거고요. 그 다음에 무신정권과의 유대관계를 검토해 볼 것이고, 세 번째로는 불교계와의 관계를 한번 살펴볼 것이고요. 그리고 실질적으로 2012년, 13년도 제가 있을 적에 남해 지역에서 발굴했던 그런 자료들을 한번 검토해 봄으로써 이게 어떻게 사원, 산지하고 연결이 될 수 있는가를 한번 말씀을 드려보겠습니다. 정안가의 세계에 대해서는 남해 하동 지역의 호족 동향에 대해서 먼저 말씀을 드릴게요. 남할 여초기에 대표적인 호족이 한 세 분 나옵니다. 윤흥이라든지 왕봉규, 유문 이 세 분이 나옵니다. 이분들이 어느 지역에서 활동했냐면은 지금의 진주, 남해, 하동, 사천, 고성, 의령 이런 쪽에서 활동을 하셨던 분들이에요. 윤흥이라고 하시는 분은 출자가 촌조 출신입니다. 적고적의 난에서 아마 자기가 세력을 잡기 시작을 해가지고 강주 주치를 중심으로 사천, 고성, 지금의 남해 지역을 세력권으로 잡고 계셨고요. 그 다음에 이분이 후에는 강주 장군이라고 불려집니다. 920년도에 가면은 고려 태조에게 귀부를 하게 됩니다. 그 고려 왕건 휘하에 들어간다는 말이죠. 그 이후에는 이분이 사라지고 왕봉규라고 하시는 분이 나타나세요. 이분은 주로 이제 해상 세력으로 인정이 되는데 지금의 의령, 하동, 산청 지역을 세력권으로 가지고 계시고요. 친견응 세력입니다. 그러다가 근데 이분이 좀 특이한 게 924년에 후당에 조공을 합니다. 그러면서 천주절도사, 여기에 주자가 있는데 이게 천자로도 이렇게 다른 사서에는 쓰여져 있어요. 오늘 토론하시는 분께서 지적을 좀 해주신 분이고요. 927년에 또 후당에 또 조공을 보내는데 건지 강주사라고 했습니다. 이분은 해상 세력인데 자기 스스로, 그죠? 무슨 절도사라든지 무슨 정치 세력화 해가지고 그 중국의 왕조에 별도의 사신을 보내고 있어요. 유문이라고 하시는 분은 친고려 세력인데 그 유릉관령 중소 호족으로 추정이 되고 있습니다. 강주를 주치를 중심으로 해가지고 지금의 고성 남해 지역을 세력권으로 두고 계시죠. 근데 요걸 살펴보게 되면은 진주, 남해, 하동 지역은 이 지역 일대의 요충지라고 할 수 있습니다. 즉 남해라고 하는 거는 이 남해안 일대와 그 다음에 남강과 섬진강 수계를 통한 중요한 수계의 교통로에 있습니다. 여길 보시면은요, 남해안 남강 섬진강 수계 활용이라고 되어 있는데요. 이쪽에 보면 이런 것들이 전부 조창입니다. 여기서 쭉 남해 하동을 거쳐갖고 이렇게 강도로 올라가는 데입니다. 그리고 이제 흐려서 잘 안 보이는데요. 이쪽에 나오면 이게 염판문 청자들이에요. 이게 어디 계통이냐면 이쪽에 있는 진서리 요지 계통입니다. 이런 것들이 진서리에서 나오고 이게 군산에서도 나오는 건데요. 함양이라든지 산청, 그 다음에 남해에서도 발견되고 있습니다. 이런 청자들이 이런 남해안 일대를 쭉 따라서 나오고 이 섬진강 수계나 남강 수계를 따라 가지고 뭐 고령이라든지 산청까지 올라갑니다. 이거는 물자의 교류라고 보다는 일종의 뭐 사고 파는 것들이 있었다고 봐야 되죠. 그런데 이런 염판문 청자들이 고려 초기에 나타나는 건데 여기 부산에 보면은 이게 미흥지구라고 있어요. 강서 지역에. 이쪽에서는 지금 그 녹청자 요지라고 해가지고 이 당시에 이제 한참 후기 거죠. 한 13세기, 14세기 건데 이런 청자가 별도로 만들어지기 시작합니다. 이 진서리 요지 계통의 그런 청자들이 한참 부대에 가가지고 그 만들어지기 전까지는 전부 다 유통이었어요. 여기서 고려 그 배들이 많이 가라앉지 않습니까? 그렇기 때문에 이 남해 하동 지금 요 해안가 쪽으로는 옛날부터 교통의 요지였고요. 이 요지를 점하기 위해서 그 남할 요초기부터 여러 호족들이 서로 쟁탈전을 하고 있었고 또 후삼국을 통일할 때 왕건이나 견훤 세력들이 호시탐탐 노리고 있었습니다. 그런 물적 자료들이 이렇게 나오고 있고요. 자, 그렇다고 하면 그 당시에 무역선은 어떠냐 하면은 요게 그 황기창천 명경이라고 하는 고려시대 때 경이에요. 요 경 속에 이런 배의 모습이 있는데 요걸 확대를 해보면 이렇게 돼 있습니다. 이건 실제로 완도에서 나온 배 모습이고 이걸 복원을 해보니까 이렇습니다. 그런데 여러분 보시면은 이런 경들이 있는데요. 고려시대 경이 특별히 재미있는 게 요게 보면은 이게 팔문경이에요. 하나, 둘, 셋, 넷, 다, 여, 일곱, 여덟 개죠. 요걸 모본으로 해가지고 똑같이 틀에다가 또 다시 찍습니다. 그럼 좌우가 바뀌어요. 이런 경들이 또 많이 나오고요. 여러 번 찍다 보면은 이 모본으로 썼던 경이 흐릿해집니다. 그래서 흐리게 문양이 나오는 경우들이 많아요. 이런 것들이 고려시대 분묘에서 상당히 많이 나옵니다.
그 이후에 정안가의 출자는 하동정씨가 주로 이제 정도정계나 정응계나 정손이계로 나뉘는데요. 정안가와 연결되는 것은 정손이계입니다. 여기 정도정은 남할 요초 하동에 이거해 와가지고요. 고려초에 호정을 거쳐서 평정사를 했다고 하는 족보 기록이 있고요. 정응은 고려초 하동지방 민병을 주관하던 사족의 후손이라고 합니다. 또 도정계와 정응계는 고려 초기 남해와 하동지방의 유명 성씨입니다. 그런데 정손이는 숙종 명종기에 문화시중 등을 역임을 하고 하동백에 봉해졌다고 하는 기록이 있습니다. 요 두 계통에 비해서 상당히 조금 뒤에 나옵니다. 그런데 이 백이라고 하는 데는 아마 그 고려시대 공작제하고 관련이 있는 것 같은데요. 고려 왕실에서 이성재건에게 수여한 작입니다. 즉 공작된 지방의 시급을 한 개 하사받고 있죠. 즉 그렇기 때문에 정손에게는 고려 중기경에 하동 지방을 관할하지 않았을까 싶습니다. 그 정안가의 행적을 쭉 살펴보면은요. 여기 보시면 이제 뭐 제가 별도로 설명은 안 드리겠습니다.